더니 오늘은 이렇게 비가 옵니다. 토요일마다 이렇게 비가 자주 와요. 어, 청와대를 도와주려는 건지 뭔지 사람을 게을르게 만드는 건지 어, 조금 비가 옵니다. 어, 에이브라함 그 포스타가 어, 이 미국으로 갑니다. 어, 다음 달에는 갑니다. 어, 가면서 어, 한 말을 했어요. 어, 땀을 많이 흘려야 전쟁이 나면 피를 세이브할 수 있다. 어, 피를 어, 적게 할 수 있다 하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참 그게 참 중요한 얘기죠. 어, 노동의 가치. 음, 제가 오늘 얘기하는 건 노동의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노동의 가치를 얘기하는데 또 하나 얘기하는 거는 우리 한국과 어, 미국은 동맹이 아닌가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동맹이 아니, 아닌가 하는 건 얘기를 하면서 어, 집회의 자유, 어, 언론의 자유, 어, 그리고 그, 어, 대북 전단을 비판하는, 어, 전단 금지법을 비판하는, 어, 그런 자유가, 어, 억압되는, 그러니까 통일도 결국 자유가 있는 데서 통일을 해야지 자유가 없는 그, 어, 사회, 그러니까 파시즘적인, 어, 속성을 가지고, 어, 통일을 한다는 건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린 동맹이잖아. 어, 동맹이면 우리가 기본적 가치, 그러니까 생명, 자유, 재산을 지킬 줄 아는 그런 그 나라들이 쌍방이 돼야 동맹이지, 사회주의 국가로 간다고 업석대는 게 무슨 동맹이냐 하는 그런 소리를 했습니다. 어, 참 그 에이브라함, 어, 그, 어, 그 유엔군 사령관, 어, 주한미군 사령관은 지금 아버지가, 어, 훌륭했듯이 아들도 참 훌륭해요. 아, 그런 그, 어, 사령관이 있을 때 우리는 남북 그 관계에서 조금 그 유리한 고지를 찾을 수 있었는데, 이 참 좋은 사람들 다 놓쳐버리고 나중에 뭐 전쟁이 일어나도, 어, 아무 동원력도 없는 사람이 오면 참, 어, 대한민국 사회가 불행이다 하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노동이라는 게요, 어, 우리 박근혜 대통령 요즘 그, 어, 청와대에서 혼술, 혼술 먹는다는 얘기가 자꾸 나옵니다. 예전에는 뭐, 어, 포도주를 먹는다, 뭐 좋은 포도주를 먹는다 얘기가 많더니 이제는 혼술 먹는다는 얘기가 많아요. 사실 혼술을 먹고, 어, 그, 그 다음 날, 아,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고 정신을 집중시킬 수 있을지 난, 난 고민스러워. 나는 술을 한 잔도 안 먹는 사람이니까 술만 먹으면 그 이튿날 참, 어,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그 사람은 괜찮은 모양이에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은요, 어, 이 혼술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저기 하게 해줄까?
아, 그 박근혜 대통령은, 어, 무슨 그, 어, 회합이나, 어, 무슨, 어, 연맹들의 모임에 갔을 때는 항상 그, 그 전날에는 원고를 써가지고 막 그렇게 외워가지고 해가지고 가면 줄줄줄줄 나와요.
아니, 괜찮아요.
그 노력 안 하면 그런 게 나오겠습니까? 이제 그러니까, 어, Gross National, 어, National Product 지엔피의, 어, 삼십팔 퍼센트 그냥 그 경제가 그냥, 그냥 꼬꾸라지는 경제를 막 일러 세운 거 아닙니까? 지금은 오십삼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그건 국가가 이제 파산 상태입니다. 파산 직전에 와 있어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몸으로서 그거를, 어, 일어 세웠거든요. 그러니까 경제가 쫙 그냥 내려갔다가 확 올라오지 않습니까? 어, 올라오고 그리고 법인세도 낮추고 하는, 어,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세금을 안 내고 세금을 조목조목 해가지고, 어, 그, 어, 그 세금이 새지 않도록 그렇게 단도리를 한 그런 좋은 대통령을 우리는 지금, 어, 깜빵에 집어넣어 놓고 엉뚱한 생각 다 잊어버렸어요. 어, 다 잊어버리고 국민의힘도, 어, 이제는 잊으려고 하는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노동이라는 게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노동이라는 게요. 그, 어, 우리 제헌헌법을 만들 때 안재홍 선생은 조선일보 주필 때 했습니다. 안재홍 선생은, 어, 대한민국 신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게 이제, 어, 제헌헌법의 이제 기초가 되는데 그게 중도 우파들이 사고예요. 그런데 그, 어, 안재홍 선생이, 에, 제시한 거는 세 가지를 제시했어요. 국민 개노, 국민이 다 직업을 가져야 된다 하는 거예요. 국민이 다 직업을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대중공생, 대중이 같이 살아야 된다. 더불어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만민공화, 만 사람이 우리, 어, 이천만 동포가, 어, 같이, 에, 그 공화를, 그러니까 민주공화정이죠. 그거를 얘기를 했어요. 그게 우리 제헌헌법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국민 개노, 모든 사람은 노동을 가-, 노동을 해야 된다 하는, 어, 그런 거죠. 노동을 해야 된다 그러는데 마르크스도 사실은 노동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안재홍 선생이, 아, 그걸 얘기했던 것도 결국은 그 노동의 의미, 그러니까 좌파가 갖고 있는 그런 배급제가 아니라 노동을 통해서, 어, 일을 하는, 그게 로크의 그, 어, 그게 프랑스 혁명, 어, 미국 그 혁명의 기초가 된다는 말이에요. 노동이 모든 재산을 결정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은 노동을, 그러니까 마르크스는 뭐라 그랬냐 그러면 산 노동과 죽은 노동을 어, 구분을 합니다. 산 노동은 노동자가 일하는 거죠. 그게 프롤레타리아트 독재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노동자가 어, 득세하고 노동자의 use value, 그러니까 어, 사용 가치를 갖고 어, exchange value가 아니라 사용 가치를 갖는 그런 사회가 바람직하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자본주의 사회는 죽은 노동, 그러니까 캐피탈이라는 게 노동의 결과인데 결과를 죽은 노동을 가지고 어, 그걸 어, 작당을 해가지고 노동자를 착취하는 게 그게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노동을 어떻게 활성화시키는 것도 마르크스가 어, 그게 그게 사회주의, 그러니까 마르크스주의의 근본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자, 우리 사회주의라 그러면 아 그러면 국민 계노라는 거 좀 똑똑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혼술 먹지 말고 국민 계노라는 거 좀 똑똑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사회주의라며. 어, 사회주의라면 좀 사회주의 좀 제대로 하면 어때? 그리고 공산주의로 좀 가면 어때? 나 그거 좋아요. 난, 난 뭐 별로 사회주의 공산주의에 대해서 별로 편견이 없어요. 그런데 엉뚱한 짓 하는 거예요. 엉뚱한 짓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그래서 그러니까 사회주의라고 얘기를 하면서 북한과 하면서 배급제 생각만 하고, 그렇죠. 미국 사회 어떻습니까? 예, 바이든이 들어와가지고 어, 돈을 막 뿌리니까 이 사람들이 일을 안 해요. 트럼프는 열심히 갔다가 중국에 있는 공장을 뺏어가지고 뭘 하려고 그러는데, 아, 이 사람들이 돈을 주니까 아, 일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이 그래요. 사실 보면 노동을 그냥 돈이 있으면 가가지고 또 꾸역꾸역 일합니다. 어, 또 그러다가 돈 좀 생기면 가면 여행 가요. 또 이 돈이 떨어지면 또 와서 노동하고, 그게 미국 사람이거든요. 아, 우리하고는 참 많이 다르죠. 우리는 뭐 직장 하나 끌면 그걸 가지고 평생 먹으려고 그냥, 그냥, 어, 비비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들이. 자, 그런데, 자, 그런데, 그런데 파시즘은 뭐냐 그러면, 파시즘이라는 거는 노동을 가장 적게 하고 돈을 많이 번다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그 에브라함이 얘기하는 똑같은 거예요. 땀도 안 흘리고, 어, 전쟁에 나가 피를 아, 저, 안 흘리겠다면 그게 말이 돼요? 그게, 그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파시즘이에요. 사람들 꼬아가지고 말이에요. 어, 꼬아가지고 세금 내라 그래놓고 배급제 준다고 해가지고 독일이 중산층이 힘이 없을 때, 그리고 방황할 때 그걸 다 끌어가지고 자기가 잘 멋대로 하고 말이야. 그리고 scapegoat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희생양 만들어가지고, 어, 그, 어, 지배를 영속하고 독재하는 게 그게 파시즘입니다. 파시즘이에요. 자, 그러면 파시즘이었으면 괴벨스 같은 나라예요. 엠비씨 사장은 집회에 나온 사람들은 맛이 갔다고 그래요. 그 난 맛이 안 갔는데. 그 사람 헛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나 맛이 안 갔어. 전혀 맛이 안 갔어.
나는 사회주의로 가든 공산주의 제대로 해란 말이야. 제대로 하는 게 우리 헌법 정신이 국민 개노 그것 다, 다 하면 좋은 게 돼요. 그런데 지금 어, 우리 젊은 친구들이 어, 비트코인에 미쳐가지고 아이 뭐 집도 살 수 없고 일도 말이야 해봐야 집도 살 수 없고 뭐 그러니까 아예 적당히 하자. 그러니까 청와대가 그런데 이십 대 삼십 세대가 그걸 따라가지 않을 수가 있나요? 어른들이 하는데 꼭 그대로 또 그 젊은 세대도 그 따라갑니다. 자, 그러니 나라 꼴이, 아, 그러니까 청와대 정책에 의하니까 허들의 일자리는 하는 보고에 하면, 어, 이백십삼만 개가 없어졌는, 저, 늘어났는데 진짜 일자리는 백구십오만 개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 그러면서 도전을 합니다. 삼성 반도체를 어, 육성, 에스케이하고 삼성 반도체를 육성시키려고 그러는데 그게 오백십 조를 끌어넣는다. 그러는데 자본가들이요, 돈이라는 게 이재용 씨가 그렇게 오백십 조 끌어넣어 가지고 내가 돈이 있으니까 돈 자랑하는 자본가, 아, 그런 자본가 없습니다. 그 돈을 어떻게 숨기고 돈을 어떻게, 어, 세이브 해가지고 투자할까 하는 게 그게, 그게 자본가고 그게 삼성이고 그게 에스케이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부가 막 그냥 청와대가 앞에서 막 그 펌프질 하니까 막 그냥, 어, 오백십 조 내놓겠다 하는 이제 그런데 그게 말이 되나요? 그 옛날에 말이요, 저 정주영 회장이 이병철 회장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우리 또 반도체 좀 하자. 반도체 뭐 그 아주 급싸하게라면 좀 하자. 그러니까 이, 이병철 회장이 딱 잘라가지고 현대는 안 돼, 현대는 안 돼 했습니다. 현대 안 돼. 근데 했지 않습니까? 하는데 미국의 좋은 회사를, 어, 인수를 해가지고 하, 하다 보니까 거칠거칠한 그 노동 가지고 절대로 안 되죠. 그래가지고 결국 망해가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된 거 아니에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된 거예요. 그 반도체라는 게 우리가 반도체가 되는 나라는요, 아주 개인주의가 발전되고 그리고 손재주가 있고 그리고 공동체 의식이 있는 곳입니다. 조그만 한 톨의 미세먼지가 있어도 그 제품은 불량이 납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는 불량이 얼만큼 나느냐에 따라서 이게 성공이고, 어, 실패고 그렇단 말이에요. 미국 같은 데는 오십 퍼센트가 밖에 안 나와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니까 아예 그 공장 때려쳐버려요. 그리고 미국에 잘하는 디자인 같은 거, 어, 컴퓨터 그래픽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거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 어, 그걸 노동을 아주 좋게 정밀하게 해가지고 한 게 결국 반도체 산업이란 말이에요. 아무 국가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유럽도 포기하고 다 포기하는데 요 손재주가 있는 아시아만단 말이에요. 아시아만. 그것도 중국도 안 돼요. 중국도 안 돼요. 자, 그런, 어, 그런 노동을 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제 산업화가 오래되면 bureaucracy라는 게, bureaucracy, 관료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관료제 그 모델이 어떤 우리 모델 하면 어, 내가 박사학위 에, 논문을 어, 삼성 반도체 관료제 에, 전통적 사고가 얼마만큼 들어갔는데 그거, 그거를 가지고 박사학위 논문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이 반도체가 결국은 관료중에 가장 중요한 관료입니다. 그런데 아주 아주 선진된 관료입니다. 그 우리 뭐 혼술 먹고 해가지고 말 청와대 그런 정신 가지고는 절대로 관료제 성공 못합니다. 자, 그런데 그 성공을 한 그 삼성의 관료제는 그게 관료제가 어떤, 어디에서 나오냐 그러면 그 교구청에, 교구청에 유럽의 그, 어, 중세 사회 일천 년을, 어, 버텨온 그 중세 사회의 교구청의 관리 시스템이 그게 관료제입니다. 그리고 현대 관료제로 성공하는 게 영국의 해군입니다. 대영 제국은, 어, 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해가 지지 않는 나라인데 거기에 해군, 육군은 뭐 그냥, 어, 덩치가 밀고 힘으로가 밀지만 해군은 기술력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전문화된 기술력이 전쟁을 하도록 하는 그게 관료제입니다. 전쟁하는 식으로 하는 겁니다. 에브라함이 얘기하는 게 마찬가지예요. 땀을 흘려라, 땀을 흘려가지고 전쟁을 해가지고 네가 거기에서 살면 너는 평생 군에 국가의 도움을 받고 죽어도 국가가 보장한다. 그게 신분제도를 만드는 겁니다. 에이브라함 정신입니다. 그 정신이 결국은 미국 사회가 전 세계를 지금, 어, 이끄는, 그러니까 이, 이, 이 전쟁 경험이 있는 나라는 미국 본때 없어요. 중, 중국도 전쟁 해본 적, 큰 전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중국하고 미국하고 붙으면요, 택도 없습니다. 택도 없어. 왜? 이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은 전쟁을 안 해봤어요. 자, 그런 관료제가 지금 에이브라함이 얘기하는 그런 관료제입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discipline이 있습니다. Discipline, discipline. Discipline이라는 건 원래 철저한 절, 절제와 그리고 기술 연마와 그리고 몸을 단련하는 그런 정신이 있어야 돼요. 그런 정신이 있어요. 그래, 에이브라함이 와서 그런 정신을 우리나라에 내가 이식해 주겠다, 내가 뭔가 보여주겠다. 그런데 뭐, 뭐 남북 뭐, 뭐 판문점 회담, 뭐 군사 합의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웃기는 소리 하지 마자 하면서 하다 가버려 이제 간다고 그래요.
이 멍청한, 이 멍청한 놈들 이래가지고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어떻게 먹여 살려? 그러니까 빚덩어리지. 빚덩어리야. 그러니까 능력 없으면 내려와. 박 대통령 물려줘. 박 대통령 그렇게 안 했어. 자, 이, 이 정신이 우리가 없을 때 우리도 미래를 예측하지 못합니다. 미래를 예측하려면 국민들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아브라함 그, 어, 그 주한미 사령관이 가면서 남긴 그 말을 우리가 명심하는 그런, 어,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